MBC 이불 밖은 위험해 저작권 뉴스의권, 서울 는뉴스원, 김주윤 기자는 이불 밖은 위험해, 이이경, 용준형, 강다니엘, 마크가 베트남 다낭을 찾았다. 31일 방송한 MBC 예능 프로그램 이불 밖은 위험해에서 집돌이 네 사람이 베트남 다낭으로 떠난 여행에서 여전히 숙소에만 머물러 큰 웃음을 안겼다. 하루 먼저 다낭에 도착한 용준형과 마크는 다음 날이 되어서야 서로 인사했다. 용준형은 1층에 방이 있는지 몰라서 바로 2층으로 올라갔다. 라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다. 용준형이 짐을 푸는 동안 마크가 도착했고 저녁 내내 두 사람의 동선이 엇갈렸던 것. 다음 날 이이경과 강다니엘이 도착했고 마크까지 세 사람은 라면과 떡볶이를 만들어 먹으면서 블루마블 게임을 했다. 세 사람이 웃고 떠들며 게임을 하는 동안 아침 산책을 마치고 온 용준형은 솔로 앨범 작업 때문에 쌓인 피로 때문에 다시 잠들었다. 게임을 마친 세 사람은 노래 앞부분만 듣고 제목을 맞추는 게임을 했다. 마크는 이이경이 낸 NCT 노래를 맞추지 못해 당황했고 다른 두 사람은 그런 마크를 보며 웃음을 터뜨렸다. 숙소 앞 대변을 구경하고 온 강다니엘과 마크는 숙소 풀장에서 물놀이를 시작했다. 두 사람은 단순히 공을 주고받는 놀이를 하면서도 웃음이 끊이지 않을 정도로 즐거워했다. 하지만 용준형은 여전히 잠에 빠져 있었다. 사실 이번 여행에 큰 가방을 두 개나 챙겨온 용준형은 휴양지로 떠나는 여행을 기대했었다. 물에도 들어가고 챙겨간 게임기로 함께 게임을 하고 낚시도 하고 싶어했다. 여행 전 그런 바람을 밝힌 용준형의 인터뷰와 잠에 빠진 장면이 교차 편집되며 큰 웃음을 안겼다. 세계적인 휴양지 다낭까지 와서도 집돌이들은 여전히 숙소를 떠나지 않으며 집돌이다운 면모를 보였다. 숙소에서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즐거워하는 집돌이들이 언제쯤 본격적인 다낭 여행을 시작할지 궁금하다. EUROPA@NEWS1.K.